자, 이태원역 삼 번 출구로 나오세요. 윤 어게인, 윤 어게인 보이세요? 윤 어게인, 윤 어게인, 윤 어게인. 윤석열 대통령님을 다시 부르고 있어요. 자, 어제에 이어서 오늘 또 행진합니다. 일곱 시 삼십 분부터 이태원역 삼 번 출구부터 저기 어디 대통령 관저까지 같이 행진할 것입니다.
한강진역, 한강진까지 꽂혀서 거예요.
한강진역까지 갈 것입니다. 여러분 나오세요.
다 나온.
여러분 지금이라도 나오세요.
오늘 밤 늦게까지
한강진역에 가셔서 우리를 맞이하십시오. 한강진역으로 지금 보시는 분들은 나가셔서 우리 맞이, 맞이하세요.
한강진역까지 어, 인도 학생들이 다 일어난답니다.
맞이하세요. 아셨죠? 자, 여덟 시부터 행진 시작합니다.
학생들이 학생들이 대통령을 구한다.
이공삼공 청년들 보세요.
화이팅!
나왔어. 이공삼공 청년도 있고 오십, 오공육공도 있고 다 나왔어. 다 나왔어. 자, 애국자님들 다 나왔어. 목숨 걸고 나왔습니다. 자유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서 이렇게 수많은 예쁜 언니도 나오시고 다 나왔어요. 청년들 이공삼공 청년, 오공육공 또 칠공 언니 오빠들 다 나오세요. 우리 윤 대통령과 자유 대한민국을 지켜야 합니다. 윤 대통령과 자유 대한민국을 지켜야 합니다. 음. 자, 네, 어, 다 찍었어, 찍었어. 응, 응. 화이팅! 자, 지금 여덟 시부터 행진 시작하는데, 어, 지금 보고 합류하실 분들은 한강진역으로 나오시면 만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약 한 삼십 분 동안 행진할 것입니다. 한강진역으로 나오십시오.